사실 이게 제가 방송을 하고 이제 첫 번째 방송이 나갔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구독자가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오.
전화가 오셔가지고 뭐 저 좀 아는 분인데 전화가 오셔가지고 왜 그렇게 웃으면서 좀 해라, 심각하게 하냐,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예. 아. 네.
근데 사실은 부동산 문제가 전재산이 걸린 문제고 또 요즘 이렇게 핫할 때 웃으면서 얘기할 계제가 아니잖아요.
맞아요.
제발 부동산 시장 좀 웃으면서 우리 얘기할 수 있는 시절이 언제 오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알겠다고 열심히 웃으면서 하겠다고는 했는데 어쨌든 구독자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복과 택의 만남, 여기는 복택TV.
안녕하세요. 복쌤이 알려주는 복테크 박남숙입니다. 6.27 부동산 대책이 나온 뒤 한 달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은 아직 혼란 그 자체인 것 같은데요. 이 부동산 상승을 억누르려고 강력한 대책을 내세웠지만 전세 시장 혹은 또 경제 전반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 정부가 의도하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오늘도 이런 혼란스러운 시기에 복쌤과 함께 최근 부동산 흐름과 함께 향후 전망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인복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제 6.27 부동산 대책이 나온 뒤 40여일이 지나고 있습니다.
네.
이 추가적인 대책이 나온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일단은 먼저 최근 흐름부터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 40일 동안 부동산 문제가 전국의 핵심으로 떠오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우리가 부동산 문제만 집중하다 보니까 그런 현상일지도 모르겠으나 일단 그 국가적으로 무역 문제가 일단 해소되고 나니까 국내 문제로 집중되는 느낌인데요.
네.
중요한 인사들이 어떤 발언이 있나 한번 들여다봤는데요.
네.
최근에 그 대통령께서 국무회의장에서 부동산과 관련된 중요한 발언을 하셨어요.
네.
발언 내용을 보면 벌떼입찰, 로또 분양, 횡행, 공공개발에 대한 이익을 환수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했고, 지금 토지 공급을 주로 하는 LH가 직접 주도해서 건설을 할 방법은 없는가, 그리고 택지 공급 시스템을 개선하라는 이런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네. 네.
이거는 상당히 중요한 메시지를 갖는데요. 의미를 갖는데요.
예.
일단은 로또 분양 없애겠다.
네.
그다음 벌떼 입찰, 지금까지 우리가 LH가 토지를 매입해서 보상하고 거기다가 택지 조성 사업을 하고 일반 매매를 합니다. 그 반쯤은 이제 LH가 직접 짓기도 하고 임대주택 짓기도 하고 한 반 이상은 이제 민간을 통해서 택지를 분양을 해서 그 이익을 남기기도 하고, 그 이익에 뭐 그때 LH공사가 다 가져가는 건 아닐 것이고, 이익을 남기면 그 건설사가 또 아파트를 지으면서 이익을 남기고 하는 구조인데요.
네. 네.
이게 약간 로또 청약이라고 얘기돼서 그 문제를 개선해 보자고 하는 메시지가 나왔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사실은 그 건설사는 단순한 도급을 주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건설사들이 민간 택지 공급을 하면서 도급을 받는다는 건 LH 설계안대로 된다라는 건데 약간 민간 아파트형이라기보다 공공 아파트형으로 가겠다라는 뜻으로 읽히거든요.
네.
이게 과연 시장에서 어떤 반응을 일으킬지. 우리가 그 분양가 자율화가 1999년, 그러니까 DJ 정부 들어와서 분양가 자율화가 됐습니다.
네.
그 분양가 자율화가 되면서 브랜드 있는 아파트들이 나왔죠.
네.
그 전에는 사실은 아파트가 민간 아파트 시장이라기보다도 연동제, 건설 원가 연동제라서 약간 공공적인 제 성격이 강했습니다. 그전 정부에서는.
네.
그 철학적 바탕은 이제 토지 공개념이라는 철학적 바탕 때문에 그런 데였다가 이제 IMF 생기고 우리가 노태우 정부 때 200만 호 했지 않습니까?
네.
그때 무분별하게 지어지는 경우도 있고 해서 이걸 이제 브랜드화를 하자. 그래서 분양가 자율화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우리가 흔히 아는 래미안, 뭐 LG 자이, 뭐 이런 브랜드가 붙여져서 고급 아파트로 흘러갔거든요.
네. 네.
지금 그게 20여 년 넘었으니까 지금 20, 30대에 사는 청년들은 그때 분양가 자율화됐던 시절에 브랜드 아파트에서 살았던 경험이 많은 계층입니다.
네.
그게 이제 30, 40대로 가면서 공공임대에 살아라 그러니까 이게 안 맞는 거죠. 분양가 자율화 시대에 브랜드 아파트에 고급의 그런 주거 형태에 살다가 공공임대로 갖다 가라고 하니까 더 이제 삶의 질이 낮아지는 것처럼 느끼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입지적인 측면도 물론 안 좋기도 하지만 그런 개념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뉘앙스 같아서 이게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 저도 좀 궁금해지거든요.
네.
예, 한번 자세하게 면밀하게 아마 용역도 해보고 이게 앞으로 시장한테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를 검토해야 될 단계인데, 대통령 발언이 좀 앞서서 감으로 인해서 어떤 앞으로 청사진이 만들어질지 시장에서 다 궁금해하는 상태입니다.
네. 목사님, 보통 이렇게 대통령이 발언을 하면 이렇게 청사진이 만들어지고 정책이 좀 구체적으로 되는 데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나요?
시간보다도 일종의 가이드라인이 제시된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지금 공급 시기를 앞당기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지체할 시간이 없는 거죠.
네.
어떤 상황에 대해서는 뭐 당장 뭐 가을철, 이사철에 맞춰가지고 뭐 공급책을 8월 달에 발표한다고 했으니까 그 공급책 발표할 때 유휴지든 신도시든 아니면은 뭐 도시 근처에 오피스텔이든 앞으로 공공 입주 발주 방식으로 하겠다고 하면은 그대로 준비되는 것이기 때문에 시기는 뭐 바로 앞당겨질 가능성이 크죠.
오. 네.
네.
그렇군요. 그럼 면밀하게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네, 이제 여름철 휴가철도 지나고요. 이제 가을 이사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봄과 가을에 이사가 많은 계절적인 그런 수요가 있기 마련인데요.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사실은 전세를 놓기도 얻기도 어려워진 상황 아닌가요?
지금 여기 전세와 관련된 얘기를 좀 해야 될 시점인 것 같긴 합니다.
네.
이게 뭐 정책이라는 거는 항상 반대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아까 정부가 의도되지는 않겠다고 얘기했지만 의도된 바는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만은 이게 다른 쪽으로 후폭풍이 생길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정책을 만들 때는 항상 그 후폭풍을 어떻게 볼 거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 대출 규제로 후폭풍이 생겼다고 한다면은 전세 매물이 잠기면서 어쨌든 전세가가 오르기도 했고 전세가 월세로 빨리 전환하는 이런 현상들이 수치로도 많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이미 그 대출, 그리고 이제 대출 얘기가 나왔으니까 좀 더 보태자면 지금 사실은 전세가 대출을 왜 잡느냐면은 사실 갭 투자를 잡고자 하는 거거든요.
네. 그렇죠.
우리가 저번 정부, 문재인 정부 2017년부터 22년까지 28번의 대책이 나왔는데 그때 대책은 주로 1가구 1주택 무주택자를 유주택자로 만들려고 하는 거였습니다.
네. 네.
유동성이 풍부해진 이유는 전세자금 대출도 해주고 주택담보 대출도 늘려주고 해서 1주택자나 무주택자들이 갈아타기 사다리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한 대출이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유동성이 풍부해졌고 금리도 상당히 1%, 2% 금리였기 때문에 금리도 낮았고 유동성도 풍부해지고 뭐 그런 걸 통해서 부동산 가격이 정책이 실질적으로 부동산 값을 잡기보다도 오히려 불쏘시개 역할을 해서 28번의 정책이 다 무효로 끝났거든요.
네. 맞아요.
그때 정책을 보면은 보통 한번 대책이 발표되고 4개월 단위로 이게 등락을 거듭합니다.
네. 네.
노무현 정부 주요 3개 대책과 가격 동향을 봐도 이렇게 등락이 경복, 사실은 좀 그 문재인 정부에 비해서는 좀 완만하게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네. 네.
그리고 신도시 공급 효과도 있었고, 근데 이때가 금융위기 시절이거든요. 2008년 금융위기가 맞물려 있어가지고 집값이 급락하는, 우리 같은 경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외부적인 조건에 의해서 집값이 급락하는 경우는 많아도 내부 정책으로 집값을 잡아본 적은 그렇게 없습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이거 2기 신도시 당시에 미국의 그 모기지 사건이 터져가지고 금리 뚝 떨어진 적이 있었죠.
네.
그 뒤로 회복되면서 이게 이제 2017년 문재인 정부 LTV, DTV 강화해서 집값이 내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10일 대책 뭐 계속 이런 등락폭을 이루어져서 약간 이거는 정책은 사실은 누적적 효과를 가져옵니다. 그 정책의 누적적 효과는 뭐냐면 바로 대책이 나와줘야 되는 거죠. 그 누적되면서 이제 시장을 안정을 가져오는데 요 시기를 지금은 너무 옛날에는 4, 5개월 단위로 이 등락폭이 있었다면은 지금은 1개월 되자말자 아직 그 완만하지만 상승세를 가져오는 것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그래서 시장에서는 새로운 장관이 신속하게 공급책을 빨리 발표해야지 심리적으로 안정을 이룬다 해서 잠깐 좀 시장에서는 그 공급책이 나오기를 지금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네. 그래서 일각에서는 지금 정부가 문재인 2기 때처럼 이렇게 부동산 대책이 좀 효과가 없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은 문재인 정부하고 조금 다른 경향은 있긴 합니다.
네.
금리적인 측면에서는 지금 억지로 금리를 잡고 있죠. 그러면 은행 금리가 지금은 사실은 서민금융이라고 하는 주택담보대출 같은 거는 내려야 정상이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은행은 내릴 수가 없죠. 은행은 주택금리도 올리고 예금금리는 더 내리고 있습니다. 그게 조금 코픽스에 잘 안 맞거든요.
네.
근데 은행 입장에서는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굳이 뭐 정기예금을 유치할 필요도 없고 하니까 예금금리는 내리고 대출금리는 높아지는 약간 이런 구조를 갖는 현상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은행은 또 배불리 될 수 있겠죠. 근데 지금 미국 시장을 한번 보면은 연준에서 결국에는 지금은 내리는 구조로 가게 되면은 국내 금리도 내릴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간다.
그렇군요. 예.
금리가 내려갈 것이고 지금은 유동성보다도 유동성은 지금 제이고 있습니다. 근데 전세 대출도 막고 하기 때문에.
네.
근데 이거는 이번 이재명 정부는 공급하고 유동성하고 금리 문제입니다. 이게 공급이 절대 부족하다라는 거는 팩트거든요.
네.
지금 준공 기준이 되든 아니면 인허가 기준으로 보면 반토막이 난 상황이기 때문에 수도권 서울의 공급은 절대적으로 부족하다. 뭐 이렇게 보신다면 그걸로 인해서 가격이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 정책이 과연 규제책으로만 맥힐 것인가, 또 공급책이라고 했을 때 또 신속하게 속도를 내야 되는데 그 신속하게 할 수 있는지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라고 보는데요.
네.
요 중에 또 하나가 또 허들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뭐죠?
우리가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라고 옛날에 광주 화정의 건설 현장에서 인명사고가 났지 않습니까?
맞아요. 그거.
그걸로 인해서 근로자 2인 이상, 일반 시민 5인 이상이 될 경우에 중대재해처벌법이라 해가지고 강한 그 처벌법이 나왔거든요.
네. 네.
근데 최근에 이제 정부에서 중대재해처벌법보다 더 높은 건설산업특별법이라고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건설사업장에서 인명사고가 날 경우에 최고의 면허 취소까지 되는 사업자 등록까지 취소되는 강력한 법이 지금 통과됐거든요.
네.
여당 주도로. 근데 그게 뭐 우리 사회에서는 당연히 건설 현장이든 뭐 제조 현장이든 어떤 산업 현장에서도 인명사고가 나서는 안 되고 산업재해가 나면 안 되는 게 사회적 현상이고 사회적인 흐름입니다.
네.
이거는 막을 수는 없는데요.
네. 네.
근데 주택시장 입장에서만 좁혀서 보면 비용 문제와 직결되거든요. 이게 이제 건설 산업이 면허가 취소된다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렇다면 그 종업원들 2천여 명이 넘는 종업원들 다 실업자 되는 수준이기도 하고 시기가 늦어지면 이게 우리 부동산 아파트를 짓는 구조는 다 금융 구조입니다. 미리 돈을 대출을 받아서 PF라 그러죠.
네.
건설사가 신용을 담보로 돈을 빌려서 집을 짓기 때문에 이 공기 맞추는 거는 돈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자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뭐 1조짜리 공사 같으면 한 달 이자 같으면 뭐 100억, 200억 이렇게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올인 코스트 20%까지 된다고 가정한다면 그런 정도로 이게 이자 부담이 크고, 그럼 이자 부담이 건설사가 다 떨어졌냐?
네.
그건 아니거든요. 입주자 분양가로 증가되기도 하고 조합원 이 내야 될 분담금으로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비용이 고비용 구조로 간다라고 했을 때 이런 현상이 생기면 또 건설사가 굳이 이 사업을 왜 하냐. 처벌이 이렇게 강한데 해서 몸을 사려서 공급을 주도해야 될 건설사들이 발주처로부터 도급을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또 몸을 사릴 수도 있겠네요. 예.
예를 들면은 뭐 우리가 우리 기업의 상황을 보면 보통 대기업들이 건설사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건설사 사고 나면 다른 파트에서도 신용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야, 건설 그거 뭐 하려고 해. 까딱 잘못하면 그냥 감옥행인데 라고 해서 발주 안 받고 공사를 진행을 안 합니다. 근데 보수적으로 하죠.
오히려 보수적으로 대응할 가능성이 많을 것 같아요.
뭐 저번에 금융위기 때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네.
건설사들이 아예 그냥 도시정비사업 수주를 안 했습니다. 공사 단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면 지금 공급을 주도해야 될 건설사들이 사실상 굉장히 위축받고 있다. 이 중대재해처벌법 플러스 건설산업특별법 이걸 만들어가지고 이게 면허까지 취소되는 상황까지 오고 또 그 면허 취소 밑에는 사망사고가 날 경우에 과징금을 물리는데 총 사업 규모의 3%를 매기게 됩니다.
네.
이것도 상당히 그 건설사로서는 압박의 요소이기 때문에 이게 과연 지금 공급을 하겠다는 정부 입장에 건설사가 발맞춰야 되는데 발맞춰서 할 수 있을지도 한번 허들이 하나 더 생긴 겁니다.
네.
뭐 시장은 시장대로 보더라도 건설 사업자들이 앞으로 어떻게 이 그 도시정비 사업이든 재건축 사업이든 아니면은 LH가 공급하는 이 공급 체계에 맞춰서 할 것인지는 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렇군요.
이 얘기 하다가 실수요자 입장에서 이제 가을철이 오지 않습니까? 이제 이사철도 오고 이제 시장은 면밀하게 그 움직임을 봤을 텐데요.
네.
보통 이제 그 실수요자들은 매물 변화에 민감하거든요.
네.
근데 매물 변화에 한 4단계 정도 있습니다.
예.
이제 구매자가 수요자가 이제 변심을 하는 거죠. 이제 시장이 정책이 됐으니까 이제 나는 좀 기다리고 변심을 하고, 그 다음에 관망세에 돌아가고, 그 관망세가 이제 길다 보면은 이제 급한 사람도 매물을 내놓고 이러면 이제 가격이 하락하고 이 4단계 구조로 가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실수요자는 그걸 보면서 뭐 금리나 뭐 유동성이나 이런 것도 보겠습니다만은 그런 걸 보면서 이제 구매를 하게 되는데, 이번에는 그런 현상이 좀 없고,
네.
어쨌든 저는 실수요자 만약 제가 집을 사야 된다고 한다면은 좀 더 추가적인 공급 대책이 나올 때까지는 계절적 요소를 뭐 불안해하지 마시고 계절적 요소를 염두에 두지 말고 한번 좀 더 지켜보는 게 좋겠다.
네. 네.
왜냐하면 금리를 강하게 조으고 있거든요.
네.
금리를 내릴 수가 없습니다. 은행 입장에서 지금 정부가 주택값 잡겠다고 하는데 금리를 내렸다가는 큰 코 맞고요. 그래서 지금 은행이 약간 이상한 지금 정책을 내놓습니다. 원래 은행이 대출 금리를 정할 때 코픽스 금리를 정하는 게 있고, 코픽스 금리는 뭐냐면은 기준금리와 연동해서 가산금리 또 뭐 저기 은행 신용도에 따라서 낮추는 금리 이렇게 해서 보통 한 4% 이렇게 하거든요.
은행이요? 예. 네. 네. 네.
그다음에 채권형 연동형이라는 금리 제도가 있습니다. 6개월 단위로 그 고정금리에서 변동금리로 바꾸는 금리 제도가 있거든요.
네.
그럼 사실은 이게 우리 코픽스 연동 금리가 이 이자를 하는 입장에서는 쉽게 할 수 있거든요. 쉽다기보다도 금리가 낮습니다. 근데 이제 그 요즘 이번에 그 신한은행은 이미 정책을 바꿨더라고요.
네.
금리가 높은 쪽으로 쉽게 낮아지지 않는 쪽으로 바뀌었다는 얘기도 나오긴 하는데 금리는 내리지 못할 겁니다 아마.
네.
그리고 어쨌든 지금 시장을 한번 분석해 봤더니 우리가 한강벨트라고 얘기되는 부분 있죠.
네.
여기가 사실은 갭 투자의 성지였습니다.
맞아.
그 60% 넘게 다 갭 투자로 했는데 전세, 그렇죠.
막 영끌해서 사고, 그렇죠.
영끌하고 하는데, 그리고 구매자를 분석해 봤더니 옛날에는 40, 50대가 주도했거든요.
네.
아파트는 한강벨트든 아니면은 뭐 동남권에. 근데 지금은 30, 40대로 내려왔습니다.
네.
근데 이 30, 40대가 보통 이제 영끌하고 갭 투자로 했거든요.
네.
갭 투자 막혀서 전세 대출 안 되죠. 그 다음에는 금리는 유지되고 있죠.
예.
이게 근데 판 세대는 어떤 세대냐 보니까 60세 세대가 보통 팔았습니다.
네.
60대는 돈을 또 벌을 수도 있어요.
60대.
왜냐하면 60대는 또 산업구조가 바뀌어가면서 이제 돈이 필요하니까 집을 빨리 오늘 높으니까 팔았겠죠. 근데 이게 좋은 신호는 아닙니다.
네.
빚의 대물림이거든요. 60대 그동안 빚을 내서 아까 보셨듯이 40, 50대 집을 산 지 60대 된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빚을 다 갚고 이제 수익을 이제 창출한 거죠. 근데 이제 새로운 3, 40대는 다시 빚을 내서 사는 구조가 됐다.
내서 사는.
이렇게 봤을 때는 글쎄요. 이게 뭐 우리가 요즘 빚내는 걸 젊은 청년들이 두려워하지 않더라고요.
레버리지 투자라고 생각하더라고요.
이걸요, 고상하게 빚을 레버리지라고 방금 표현하셨죠.
네. 네.
레버리지라고 표현되던 나에서 영어가 잘 안 돼서 모르겠는데 빚은 자산이 아닙니다. 부채입니다. 부채고 이거는 평생 갚아야 될 30년 주담보인데 평생 은행에 얽매여서 살아야 되는 건데, 최근에 그 요즘 이 부동산 시장이 불기 전에 이런 부동산 시장의 강의 같은 거 많죠.
네.
특강, 은행에서 뭐 한 특강을 보면 대출 받는 특강을 받는 사람들이 제일 많았어요.
네.
30, 40대가. 대출을 어떻게 하면은 많이 받을 수 있는가, 내 레버리지를 높일 수 있는가에 대해서 제일 많이 받았거든요.
오. 네.
고상하게 레버리지라고 하지만 이거는 빚입니다. 근데 사실은 이 시장이 지금 금리도 안 내려가고 대출을 옥죄고 하니까 이 버틸 수 있는 사람들이 과연 버틸 수 있는가.
네.
결국에는 급매물이 나오고 매물 시장이 나오게 되면 집값이 떨어질 거라는 주장을 펴는 사람도 있고, 아까 말했던 그 풍부한 유동성과 미국 연준이 금리를 내림으로 인해서 금리도 내려가고 우리 공급이 부족하는 시장으로 가면 결국 공급 부족으로 집값이 오를 거라는 논리가 두 개가 지금 상존하는데, 지금 최근 아까 자료를 보면, 아까 앞에 자료를 보면은 40일쯤에 지수가 한강벨트 중심으로 좀 0.14% 정도 내렸던 데 비해서 0.1% 정도 8주차에 오르는 경향을 좀 그 지수를 보면 올라온 상태라서 이게 공급책이 빨리 나와야 된다는 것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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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네. 그럼 복쌤, 전세 대출이 막히면서 이제 월세가 계속해서 좀 증가하고 있는데 어떤가요?
이번 대책에서 가지고 대출 규제 수요 억제책은 이게 뭐 목표는 아까 의도대로 가지 않았다고는 했지만 갭 투자를 막고 똘똘한 한 채가 결국은 부동산 상승의 원인이다 해서 6억 이상 대출 규제로 강하게 제재했거든요.
네.
사실은 이거는 상위 10%에 대한 규제입니다.
그렇죠.
그 상위 10%가 시장을 끌고 있고, 이게 사실은 벌써 자본시장화 된 거거든요.
네.
한강 벨트 또는 강남 3구 성동, 용산은 자본시장이라고 보면 됩니다. 20억 이상 고액 자산가들이 움직이는 시장이고 그 안에서 움직이는 시장이라고 봤을 때 소위 이제 30, 40대 영끌 쪽, 그다음에 갭 투자를 통해서 집을 한 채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유탄을 맞았다라고 본다면은 전세 대출 이 규제가 상당히 강화됐습니다.
네. 네. 네.
요번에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전세 대출에도 DSR을 적용하겠다라는 얘기가 국정과제로 채택이 됐습니다. 그러자 국토부나 이 기재부에서는 이제 전세 대출마저 DSR이 규제될 경우에 시장이 막힘이 심각해진다. 전세 대출을 못 받으면.
그렇죠.
지금 다 안 그래도 지금 전세 대출 자금 1억에 묶이면서 세입자들한테 돈을 못 돌려주는 상황이 생겨서 전세 자금이 막히고 그다음에 월세로 전환되는 강한데 DSR까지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게 부처의 목소리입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국정기획위원회가 지금 사실은 인수위 역할을 하면서 오늘인가가 국정기획 보고서가 채택됐는데 그게 DSR 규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게 부처 간 엇박자가 날 수도 있다라고 싶은데요. 그 정도로 지금 전세 대출을 강하게 규제하고 있고 은행도 발맞춰가지고 지금 전세 대출을 규제를 강화되고 있고요. 전세 대출뿐만 아니라 가계대출 총액을 금융사가 원래 가지고 있거든요.
네.
그걸 반이나 줄였습니다. 그렇다면은 은행에서부터 허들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이거든요. 전세 대출은 받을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고, 그럼 전세 대출을 막다 보니까 바로 월세로 전환되는 월세 비율을 아마 지금 좀 자료를 보시면 500만 원 이상 고액 월세 비중이 1.36%에서 5월달에 1.36%에서 2.0%까지 올랐습니다.
그런 현상이.
이게 요번에 10월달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은 7월 한 달간 체결된 신고된 서울 아파트 월세 거래가 원래는 7,253건 중에 월세 500만 원 이상 고액 계약자가 146건으로 집계됐습니다.
네.
이는 전체 거래의 2%에 해당하는 거래에 해당하는 수치인데요. 원래 1% 초반대였던 비중이 7월에 벌써 1%를 넘었고 300만 원 이상 거래 비중이 연초 5%에서 7.7%까지 올랐습니다. 실제 뭐 초고가에 대한 월세 거래는 약간 조금 우리가 통계로 잡아서 되느냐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게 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을 이제 월세로 해서 그 나중 세액도 보증받으니까 하는 경우도 많긴 한데요.
네.
사실은 고액은 그렇다 치더라도 월세 그 상승세는 최고가 계약에만 국한되지는 않습니다. KB부동산 신탁에 따르면은 지난달 서울 아파트 월세 지수가 127.4로 관련 통계가 집계된 이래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참고로 2024년 3월 기준으로 보면은 112.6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127.4로 올랐으니까 17개월 연속 상승세라고 보면 됩니다. 수도권이 전반적으로 월세 상승세가 뚜렷하긴 하지만 경기와 인천도 지난달 아파트 거래 월세 가격 지수가 각각 117과 130.0으로 역대 최고치입니다. 이거는 수도권뿐만 아니라 수도권 외곽의 인천, 경기 지역도 월세 비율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월세 비용으로 저번에도 우리가 말씀드렸지만 한국의 부동산 임대시장 결국에는 월세 시장으로 흐름을 가는 건 맞는데 전세 시장이 막히면서 급격하게 월세로 전환되는 문제는 경제에 굉장히 안 좋은 신호다.
네. 네, 부작용이 있을 수 있죠.
예, 가계 비용이 가처분 소득이 줄어든다는 입장에서 봤을 때 소비를 진작시키고 해야 될 이 시점에서는 굉장히 안 좋은 신호이고 결국에는 주거복지라는 측면에서 보면 그 대출 6억 대출 규제와 갭 투자를 막고자 하는 대출 규제 자체가 서민 생활 안전에 완전히 피해를 입히는 서민한테 최대 피해가 오는 이런 결과를 가져온다면 이 정책은 한번 다시 들여다봐야 될 지점이 아닐까 싶고요.
네. 네. 네.
이 정부가 추구하는 그 서민 민생 안정에 대해서 의지를 갖고 계신데 다른 쪽으로 불똥이 튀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정책과 시장의 변화를 예의주시하면서 좀 공급 대책을 기다려보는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저희 복테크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테크로 만난 여기는 복텍 TV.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복잡한 부동산 시장 이젠 우리가 리드해. 오래된 역사부터 최신 트렌드까지 전문적인 인사이트 놓치지 마. 지금 바로 시작해. 투자의 새로운 시작, 미래를 설계해. 지혜로운 선택.